오늘의 공모주 청약일이 구월 이십사일에서 구월 이십오일인 넥스틴입니다. 업종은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주요 사업은 반도체 웨이퍼 패턴 결함 검사 장비 제조. 반도체를 만들 때 불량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미지 센서를 활용하여 검사하는 장비를 만들며 지금까지 해외 의존도가 높았던 반도체 검사 장비의 국산화에 성공한 회사. 반도체 불량 원인 일 위가 패턴 결함이기 때문에 검사 장비 사용도 필수적이며 패턴 결함 검사 장비는 bright field tool과 dark field tool 이렇게 나뉘는데 각각의 장비의 장단점이 뚜렷해서 하나의 반도체 라인에 두 가지 종류의 장비가 필요. 넥스틴은 현재 dark field tool 시장에서 해외 기업인 케이엘에이, 히타치와 경쟁하고 있으며 히타치 장비보다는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이 우수하고 이 분야 과점 업체인 케이엘에이에도 도전할 만하다는 평가. 세계 유일의 이차원 imaging 검사 기술을 개발했다는 점은 넥스틴의 글로벌 시장 진출의 날개를 달아준 격으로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bright field tool과 dark field tool 두 가지 종류를 동시에 구현하는 장비를 개발, 국산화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여 실적의 증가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십억 수준의 적자에서 이천이십 년 반기에만 이십오억의 영업이익을 달성할 정도로 완전히 달라졌고 이천이십 년 예상 실적 기준 영업이익이 무려 백구십억이라고 하니 여기서 나오는 자신감일까요? 수요 예측 결과에서 삼십 대 일이라는 저조한 기관 경쟁률에도 불구하고 공모가를 밴드 최상단인 칠만 오천사백 원으로 결정해버렸습니다. 기관의 의무 확약 비율이 이십 퍼센트대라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시장 분위기와 동떨어진 공모가 결정에 아쉬움을 느낍니다. 일단 옥석 진단시트로 옥석을 가려보겠습니다. 최근 차갑게 식어버린 공모주 시장 분위기를 고려하여 옥석 진단시트 항목 중 기관 의무 보유 확약 비율에 대한 기준을 높였습니다. 이는 기관 경쟁률이 낮을수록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높아지는 현상에 대해 보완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하여 블로그에 게시된 엑셀 시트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일 차 필터인 업종과 기관 경쟁률로 청약 참여 여부를 결정해보겠습니다. 넥스틴의 업종은 반도체 소부장으로 패스지만 기관 경쟁률은 삼백 대 일에 한참 미치지 못하므로 여기서 패스하지 못했습니다. 일 차 필터를 패스하지 못했으나 이 차 필터에서 어떤 결과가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양호에 해당하며 이 점을 주겠습니다. 두 번째, 유통 가능 주식 비율은 최초 사십사 퍼센트로 확인했고 기관의 의무 보유 확약을 감안해도 사십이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주의 일 점을 주겠습니다. 세 번째, 청약일 직전 장외 거래 시세는 구월 이십삼일 기준 매수 매도 호가 평균인 팔만 칠천오백 원 수준으로 간주하여 공모가의 약 십칠 퍼센트 수준이므로 일 점을 주겠습니다. 네 번째, 가산점 항목 중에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합계 사 점이 나왔습니다. 사 점에 대한 해석은 옥이 아닌 석을 잡아냈기 때문에 청약은 과감히 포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저의 의견일 뿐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청약을 포기한 이유는 옥석 진단시트 결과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공모가 결정입니다. 상장사와 주간사가 지나치게 자신들만의 목표만 채우고 끝내려는 것 같아 아쉽습니다. 공모주를 통해 배정하는 물량은 기관과 개인 투자자의 배정 물량을 합쳐 전체 주식 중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배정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넥스틴은 공모로 배정되는 주식이 전체 주식의 구 퍼센트 수준으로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이 내용으로 전후 상황을 고려하여 추측해보면 많은 자금은 필요 없으니 상장사가 정한 공모 금액만 채우고 보자는 식이 아닌가 합니다. 자금의 사용 목적을 봐도 채무 상환 사십사억이 가장 빨리 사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금 비중 이십 퍼센트로 비중이 크지는 않지만 일단 채무 상환이 우선순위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가장 마지막으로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했던 건 이천십오 년 일월 액면가 오천 원 기준으로 주당 십이만 원에 발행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현재 액면가 오백 원으로 액면 분할이 되었으니 현재 주당 가격으로는 만 이천 원입니다. 오 년 전 만 이천 원과 현재 칠만 오천사백 원, 오 년 만에 여섯 배가 넘는 차익이 생깁니다. 더 많은 차익이 생기면 좋겠지만 제삼자 배정받은 주주도 오 년 만에 여섯 배 수준의 차익이면 매우 성공한 투자라고 판단됩니다. 아쉬울 것이 없는 구주주의 입장에서는 상장 후 주가 상승이 덜 되더라도 공모가를 낮추는 것보다 공모가를 높이는 것이 유리하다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물론 넥스틴의 기술력과 성장세, 앞으로 괄목할 만한 성장이 예상되는 점은 주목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공모주 시장에서는 공모가 고평가 논란이 있고 시장 분위기가 급속히 냉각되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은 청약할 때가 아니다 라고 결론을 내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한 넥스틴의 적정 공모가 수준은 이천이십 년 예상 순이익 대략 백오십억에 피이알 열다섯 배를 적용하여 나온 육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물론 기술 특례 상장 측면에서는 미래가치도 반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만 현재 공모주 시장 분위기를 감안하면 이천이십 년 예상 실적을 반영하는 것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열여덟 배 수준으로 산정된 피어그룹의 평균 피이알은 다소 고평가되어 있다고 판단되며 넥스틴은 사업상 적정 주가를 국내 기업과 비교하기 어려워 글로벌 경쟁사인 케이엘에이의 피이알 스무 배, 에이엠에이티의 피이알이 열다섯 배 수준임을 감안하여 최소 피이알 열다섯 배로 잡아봤습니다. 만약 넥스틴이 공모가 밴드 중간인 육만 원 후반대로 공모가를 산정했다면 기관 경쟁률이 낮아도 청약에 도전해볼만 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요약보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최종 공모가 칠만 오천사백 원, 기관 경쟁률 삼십 대 일, 의무 확약 비율 이십삼 점 삼 퍼센트, 청약 일정 구월 이십사일에서 구월 이십오일, 청약 한도 일반 삼천이백 주 우대 육천사백 주, 납입 환불일 구월 이십구일, 상장일 시월 팔일, 주간사 케이비증권. 이상 오늘도 공모주 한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